오늘은 묘목을 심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묘목을 몇 개 사왔어요. 사과나무는 시나노골드 요거 하나 샀고요. 그리고 복숭아 하고 몇 가지 샀습니다. 그래서 그 지금 요 사과나무 같은 경우는 미야비 후지 세 그루 있고, 그 다음에 꽃사과 하나 있고, 그러니까 루비에스 꽃사과 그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거 시나노골드 하나 사주려고 저, 저 하나 샀습니다. 그래서 오늘 심어 보려고 했는데 시나노골드도 이중접목이네요. 이중접목. 근데 비닐이 다 풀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중접목 같은 경우 이제 뭐 이런 거 안 심어 보신 분들, 그냥 묘목 사갖고서 바로 이렇게 심는 분들은 이렇게 비닐이 풀어져 있으면은 여기 있다가만 이렇게 맞춰 갖고선 이렇게 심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여기 접목했던 부위 또 접목했던 부위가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 접목 있던 이 대목, 대목을 그 비닐이 풀려져 있어 갖고 다시 그 케이블 타이를 묶었습니다. 그래서 그 심으면 여기서 이제 뿌리가 나게끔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모르시는 분들도 가끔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심어 갖고선 여기서 그냥 뿌리가 나게끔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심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했을 경우는 실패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비닐이 없다 해도, 없다 하더라도 이중 접목돼 있으면은 여기 한번 묶어 갖고 여기 이제 이 다음에 커져면서 이거 죽을 수 있게끔, 그리고 여기서 뿌리가 날 수 있게끔 이렇게 하고 심어야 됩니다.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 대목에 있는데 바로 여기 접목했던 부위에다가 케이블 타이 묶어줬고, 이 두 번째 접목 부위에서 한 십 센티미터 내려갖고 한 요 정도 이렇게 심어 줄 겁니다. 그리고 조금 지저분한 그 뿌리는 좀 잘라낼 겁니다. 이렇게 썩었거나 뭐 한 것들은 잘라낼 거예요. 예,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높이를 요마, 여기 그 두 번째 접목에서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내려갖고 요 정도에 맞춰 심을 겁니다.
그리고 묘목이 많이 휘어졌어요. 샀는데. 그래서 요 기둥을 하나 미리 박아 놨습니다. 그 미리 안 박고 그 뒤늦게 박으면 뿌리를 갖다 끊을 수가 있어서 미리 박아 놓고 이렇게 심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다 주고 나면 이렇게 해서 잡아서 이렇게 묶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두 번째 접목이 여기라 여기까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다 묻을 겁니다. 우선 다 묻기 전에 물 한번 주겠습니다.
물을 흠뻑 주고 물이 가라앉은 다음에 다시 또 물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물을 또 주고 있습니다. 아주 흠뻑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제초매트 이렇게 덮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만 잘 묶어줘 갖고 그 반듯하게 클 수 있도록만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초보농부 맹지개척이었습니다.